안녕하십니까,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시간에 안식일 교단의 오류들 두 번째 시간으로서 어, 대쟁투라고 하는 책에 있는 오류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요 대쟁투라고 하는 요 책은 어, 화인 여사, 화인 여사가 저술한 책인데요. 요 책의 원래 이름은 각 시대의 대쟁투입니다. 각 시대의, 각 시대의 대쟁투 하권 삼백구십팔 페이지, 어, 상권과 하권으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하권 삼백구십팔 페이지, 어, 영문 페이지를 보시면은요, 어, 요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자, 여기 내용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닥사스다 왕의 칙령이 효력을 발생한 것이 기원전 사백오십칠 년 가을이며 처음에 생각했던 것처럼 그해 초가 아닌 사실이 판명되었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요 내용, 요것이 바로 오류입니다. 오류. 아닥사스다 왕의 칙령이 효력을 발생한 것이 기원전 사백오십칠 년 가을이며 라고 했는데요. 요것이 바로 성경이 가르치고 있지 않은 거짓된 가르침입니다. 처음에 생각했던 것처럼 그해 초가 아닌, 그런데요, 이 그해 초가 맞습니다. 그래서 그해 초가 아닌 사실이 판명되었다. 이것이 바로 거짓된 가르침인데요. 요, 이 엘렌 지 화잇 여사가 이 대쟁투 하권에 요 내용을 기록해 놓았기 때문에 안식일 교단 안에 거짓된 가르침이 들어와 있고, 이제 안식일 교단이 창립된 지 백오십오 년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 내용 때문에 안식일 교단에서 가르치고 있는 거짓 교리, 그 거짓 교리가 뭐냐면 서기 삼십일 년 금요일 십자가설, 네, 요 내용이 바로 거짓된 교리입니다. 요 거짓된 교리가 들어오게 된 근본 원인이 바로 제가 지금 읽어드린 화인 여사의 글 대쟁투에 있는 요 내용 때문에 바로 삼십일 년 금요일 십자가설이 재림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여기에 말씀드린 요 내용이 왜 거짓된 가르침인지 다니엘서 구 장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니엘서, 다니엘서예요. 어, 구 장, 구 장인데 이십이 절 그리고 이십삼 절 그리고 이십오 절 요 세 성경절에 세 번 반복되어서 나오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나오다입니다. 나오다. 나오다. 요 이십삼 절에는 어, 명령이 나오다. 요 이십오 절에도 명령이 나오다. 나올 때부터. 여기에 나오다라고 하는 단어가 세 번 나옵니다. 나오다, 나오다, 나오다. 여러분께서 다니엘서 구 장의 내용을 읽어보시면은요, 다니엘이 기도를 할 때에 여기 이십이 절에서는요, 이 나오다 요 내용은 가브리엘이 다니엘에게 왔다는 뜻입니다. 다니엘에게 왔다. 여기 왔다라고 하는 단어, 왔다. 여기 나오다랑 같은 단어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십삼 절에 보시면은요, 요 내용은 하나님께서 가브리엘에게 명령이 나왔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십오 절은요, 어, 예루살렘에 돌아가서 그 무너진 예루살렘을 건축하라는 명령이 나올 때부터인데요. 요것은 아닥사스다 왕이 왕으로부터 에스라에게 명령이 나오다. 네, 여러분 여기에 보시면은요, 요 이십삼 절과 이십오 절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십삼 절은 하늘의 하나님께서 가브리엘, 이거 신하죠, 신하. 하나님이 신하에게 명령을 내린 것입니다. 이십오 절은 아닥사스다 왕, 이 왕이 에스라, 이 신하에게 명령을 내린 것입니다. 요 명령을 내렸을 때 요 명령의 내용이 무엇인가 하면 여기 이십오 절에 보시면은 돌아가다, 돌아가다, 그리고 건축하다. 이 두 가지 명령이 내릴 때, 두 가지 명령이 나올 때부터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아닥사스다 왕이 에스라에게 명령을 내릴 때 이 에스라 칠 장 십삼 절, 이십삼 절에 보시면은요, 요 십삼 절에서 돌아가라, 라는 명령이 내렸고, 이십삼 절에서는 하나님의 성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바 건축하라 라고 하는 그 명령을 지체하지 말고 시행하라 라고 명령을 내렸을 때 에스라가 출발한 것이 에스라 칠 장 구 절에 보시면 바로, 어, 니산월 일 일입니다. 봄입니다. 봄. 봄에 출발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 대쟁투 하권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에 기원전 사백오십칠 년 가을이 아니고 처음에 생각했던 그해 초가 맞습니다. 왜냐하면 이 그해 초, 기원전 사백오십칠 년 봄, 니산월 일 일 날 에스라가 이 두 가지 명령을 받고 출발한 때가 바로 니산월 일 일입니다. 자, 그런데요, 요 내용을 확실하게 설명해 주는 것이 요 이십삼 절에 나옵니다. 여기에는 하나님께서 가브리엘에게 명령을 내렸는데, 이 하나님이 가브리엘에게 명령을 내린 때, 이 매-, 내-, 명령을 내린 때는 다니엘이 기도할 때입니다. 기도, 기도 시작할 때. 여러분께서 여기 이십삼 절을 읽어보시면은요, 가브리엘이 말하기를 다니엘아, 너가 기도를 시작하는 그 시점에 하나님이 나에게 명령을 내리셨다. 그래서 내가 빨리 날아서 너에게 도착을 하였는데, 도착한 시점, 도착한 시점은 저녁 제사 시간, 저녁 제사 시간. 요 도착한 시간은 저녁 제사 지내는 시간에 도착했다라고 하는 내용은, 어, 이십일 절에 나옵니다. 여러분께서 요 이십삼 절의 내용을 이해하시게 되면 이십오 절에서 말하는 이 명령이 나올 때라고 하는 요 의미가 바로 요 니산월 일 일 봄이라는 것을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브리엘에게 명령을 내렸는데 명령을 내린 시점은 다니엘이 기도를 시작할 때쯤 명령이 내렸습니다. 그래서 가브리엘이 빨리 출발해서 다니엘에게 도착을 했는데 도착한 시점은 저녁 제사를 지내는 시간에 도착을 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가브리엘이 말하기를 하나님께서 나에게 명령을 내렸다라고 하는 이 말은 출발점, 기도를 시작할 때 그때에 명령이 내렸다고 말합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아닥사스다 왕이 에스라에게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 명령은 돌아가라, 건축하라, 이 두 가지 명령을 받고 에스라가 출발을 하였습니다. 이 출발한 것이 니산월 일 일 봄입니다. 그리고 도착한 것은 저희가 아는 대로 요 니산월 일 일은 일월 일 일이죠. 유대력으로. 그리고 도착한 것은 오월 일 일입니다. 이거는 한여름인데요. 한여름. 자, 여기에서 화인 여사가 대쟁투에서 기록하기를 아닥사스다 왕의 칙령이 효력을 발생한 것이 가을이다 라고 말했는데 이것은 성경이 가르치지 않는 거짓된 가르침입니다. 가을이 아닙니다. 다니엘서 이십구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이십오 절의 내용을 올바로 이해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여기 이십이 절에서 가브리엘이 말했습니다. 내가 너에게 왔다, 도착했다 라고 말합니다. 지금 재림교회가 가르치는 이 가을이 기산점이다 라고 하는 이 이론은 가브리엘이 다니엘에게 왔다 라고 하는 도착한 시점, 이것이 기산점이라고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 이십오 절에서 말하기를 명령이 나올 때부터 라고 했습니다. 이 명령이 나올 때, 이 명령이 나올 때는 바로 기원전 사백오십칠 년 니산월 일 일 봄이라는 것을 이 이십삼 절이 가브리엘이 정확하게 지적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명령을 내린 때는 다니엘 너가 기도할 때이고 기도를 시작할 때이고 내가 출발해서 너에게 도착한 것은 저녁 제사 지내는 시간에 도착했다 라고 말을 하기 때문에 기산점은 다시 말해서 명령이 나올 때, 이 명령이 나올 때는 바로 니산월 일일 이 출발, 출발한 시점이라는 것을 저희들이 확실히 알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제가 이천십삼 년도에 성경을 연구하면서 이 다니엘서 구 장 이십삼 절을 제가 깨닫고 하나님 아버지께 찬송을 드렸습니다. 제가 이 이십삼 절과 이십오 절을 함께 보면서 하나님의 지혜가 얼마나 놀라운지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이 다니엘서 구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이십오 절의 내용을 기도하시는 마음으로 정독해 보시면 정확하게 여러분께서 이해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이해하게 되면 재림교회에서 오늘까지도 계속 진리인 것처럼 가르치고 있는 이 가르침, 아닥사스다 왕의 칙령이 효력을 발생한 것이 기원전 사백오십칠 년 가을이며 라고 하는 이 주장이 거짓된 오류라는 것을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처음에 생각했던 그 해 초가 맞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재림교회 안에 서기 삼십일 년도 금요일 십자가설이 들어오게 되었는데요. 왜냐하면 이 기산점을 기원전 사백오십칠 년 가을로 기산점을 잡, 잡게 되면 예수님의 십자가 연도가 서기 삼십일 년도가 나오게 됩니다. 하지만 이 서기 삼십일 년도에는 어, 유월절, 유월절이 월요일입니다. 이 많은 신학자들이 마치 삼십일 년도에 금요일 유월절이 가능한 것처럼 억지로 이 달력도 막 해석을 하는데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서기 삼십일 년도에 금요일이 유월절인 달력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 서기 삼십일 년도가 유월절이 금요일인 달력은 단 한 개도 없습니다. 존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께서 혹시 찾았다고 생각하시면 저에게 연락을 주십시오. 제가 지난 오 년 육 개월 동안 제가 성경을 이 부분에 대해서 연구했지만 서기 삼십일 년도에 유월절 금요일인 달력은 이 세상에 단 한 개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저희들은 성경 말씀을 가지고 화잇 여사의 글을 판단하고 분별해야 합니다. 재림 교단은 지금 거꾸로 되어 있습니다. 화잇 여사의 글을 가지고 성경을 짓밟아왔고 예수님의 말씀도 짓밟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내가 삼 일 밤낮 땅 속에서 있겠다 말씀을 하셨는데 재림 교단은 지난 백오십오 년 동안 엉뚱하게 예수님이 금요일날 돌아가셨다고 계속 고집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말씀을 짓밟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창조주로서 창세기 일 장에서 빛을 낮이라 칭하시고 어두움을 밤이라고 칭하셨는데 그 말씀을 무시하고 엉뚱하게 금요일날 돌아가시고 일요일날 부활하셨고 예수님이 땅속에서 하루 밤낮, 딱 하루 밤낮 계셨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 거짓된 가르침을 안식일 교단의 지도자들은 하루속히 깨달아야 합니다. 평신도 여러분, 여러분의 교회의 지도자들이 가르치는 것을 절대로 맹신하지 마십시오. 스가랴서 일 장 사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들은 너희 선조들을, 선조, 선조들을 본받지 말라. 재림, 재림 성도 여러분, 여러분께서 만약에 계속 예수님의 말씀을 짓밟고 그냥 맹목적으로 화잇 여사가 기록한 것을 계속 주장한다면 여러분은 선조들을 그대로 답습하는, 본받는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선조들이 가르친 것을 예수님의 말씀으로, 예수님이 참된 증인이십니다. 이 참된 증인이신 예수님의 말씀으로 판단하고 진리 위에 올바로 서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여러분과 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